한 여학생이 마주오던 사람과 그만 부딪히고 마는데
어이 학생, 어딜 보고 다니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다야. 너 진짜.
주임님도 그만하세요. 실수로 그런 건데요. 뭐, 그나저나 학생은 괜찮아요?
네, 전 괜찮아요.
그럼 우리는 그만 가볼까요?
두 사람이 돌아서는 순간 학생은 여성이 떨어뜨린 물건을 들고 뛰어오는데
잠시만요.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고마워요, 학생.
그때
저 목걸이 대표님 거랑 똑같은 건데 어떡해.
언니, 괜찮으세요?
어머, 내 정신 좀 봐. 학생, 고마워요, 정말.
아니에요.
그나저나 학생, 그 목걸이 어디서 났어요?
어릴 때 엄마께서 저한테 주셨어요.
어머니께서?
네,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조심히 가렴.
하지만 여성은 목걸이의 비밀을 알아내려 학생의 뒤를 따라가는데
엄마, 저 왔어요.
우리 딸 학교는 잘 갔다 왔고 이따 맛있는 거 해줄 테니 집에 먼저 들어가 있을래.
응, 엄마, 이따 봐.
한편 이 모습을 모두 지켜보던 여성은 어디론가 전화를 하는데
응, 임비서.
대표님, 드디어 목걸이의 주인을 찾았습니다.
뭐라고? 정말 확실한 거야?
네, 따님과 목걸이까지 똑똑히 확인했습니다.
지금 어디인데?
중앙공원 광장 앞이에요.
응, 지금 바로 갈게.
잠시 후
대표님, 바로 저기 있어요.
정말 오랜만이네요, 수연 씨.
한편 청소부의 전화가 울리고
여보세요?
학원인데요. 학원비 언제 입금할 거예요? 진짜로 퇴원 처리합니다.
죄송해요. 이틀만 말미를 주시면 꼭 입금 드릴게요.
전화를 끊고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한담?
정말로 수연 씨였어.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여성한테 다가가는데
저기요, 혹시 절 기억하시겠어요?
죄송하지만 누구신지.
10년 전 기억 안 나세요? 역 앞 광장에서 쓰러져 있던 남자 도와주셨잖아요. 아 맞다, 이 목걸이도 주시고요.
10년 전이요?
여성은 과거를 회상하고
저기요, 괜찮으세요? 왜 이러고 계세요? 무슨 일 있으세요?
사실 지인한테 사기당해 가진 걸 모두 잃어버렸어요. 당장 오갈 데도 없고 배고파서 그만.
잠깐만요. 제가 지금 가진 돈 전부예요. 얼마 안 되지만 이거라도 보태 쓰세요.
그래도 이걸 그냥 어떻게.
괜찮아요. 대신 힘내서 잘 사셔야 해요. 아참, 이것도 같이 드릴게요. 제 딸이 차고 있는 건데 앞날에 힘이 되어줄 거예요.
여성의 회상이 끝나고
이제 기억났어요. 정말 당신이었군요. 그동안 정말 많이 변하셨는데 이렇게 멋있어지시다니.
그때 수연 씨 아니었으면 지금의 저는 절대 없었을 거예요. 고마워요.
아니에요. 대단한 일도 아닌걸요.
그나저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전 청소 일하면서 그냥 딸이랑 둘이서 먹고 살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아니에요. 정말 대단하세요. 그나저나 아직 재혼은 안 하신 거예요.
네, 딸한테 상처가 될까봐요. 딸만 열심히 키우려고요.
그러셨군요. 저도 그간 혼자 지내서요. 사실 그날 이후로 당신을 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어지는 남자의 고백.
그래서 그러는데 혹시 전 어떠세요?
저 놀리지 마세요. 어떻게 회사 대표님이 저 같은 사람한테. 전 이혼에 애딸린 아줌마인걸요.
무슨 말씀이세요? 당신이 아니었으면 지금의 저는커녕 막노동이나 하고 있었을 거라고요. 그리고 이혼이 뭐요? 저희만 괜찮으면 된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부터 저희는 만나기로 한 겁니다. 땅땅땅.
10년 만에 은혜를 갚고 진심을 전한 남자의 마음이 멋있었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